네, 안녕하세요. 중등부 담당하고 있는 신선호 목사라고 합니다. 아, 저는 오늘 교회 반팔 티셔츠를 입고 출근을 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네요. 어, 감기 걸리지 않도록 우리 또 부모님들 어, 또 조심하시고 어, 구월이 되면서 중고등부 연합으로 함께 예배하게 되면서 간단하게 몇 가지 광고를 어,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어, 중고등부 연합하게 되면서 유튜브 아래 저희가 구월부터 어, 구글 설문지 그 출석 링크를 통해 저희가 출석 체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예배하시면서 뭐 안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. 우리 부모님들께서 그 출석 체크 꼭 하라고 한 번 더 당부해 주시면 연말에 저희가 출석 시상 함께 할 때 어, 참고해서 어, 정확하게 또 우리 학생들에게 어, 또 함께 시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두 번째로는 아시다시피 교회가 함께 시편을 애쓰다 함께 성경 필사하고 있는데요. 어, 학생들도 지금 여전히 공부하느라 바쁘지만 함께 또 필사하는 이 시간들을 따로 쪼개내어서 함께 필사하는 그 기쁨들을 맛봤으면 좋겠어요. 어, 저도 어, 밀릴 때가 있거든요. 어, 필사가 <laughs> 밀릴 때가 있어요. 밀리면 안 되는데 밀립니다. 예, 저도 사람인지라. 그러면 어, 소위 필기체로 막, 예, 또 예쁘게 쓰려고 노력하는데 함께 얼마 되지 않은 그 기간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필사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적어 써내려가는 것이 얼마나 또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 어, 교회가 전체가 함께하는 이 필사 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이 자녀들에게, 우리 중등부 친구들에게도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, 어, 저희 중고등부 이제 연합예배 드리면서 한 주씩 격주로 이제 김용진 목사님과 함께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원래 어, 매 주마다 이제 그 설교에 관련해서 가정 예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교의 엑기스들을 영상으로 보내주려고 했는데요. 함께 이제 구월부터 연합 예배를 하게 되면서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어, 기존대로 카카오 채널에 저희가 성경, 어, 어, 주일날 설교했던 그 내용들의 간단한 내용들을 요약하, 요약하고, 그리고 주보와 또 카카오 채널에 어, 그 말씀에 연관된 두 가지의 질문을 드립니다. 음, 같이 함께 가정예배 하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물어도 보시고 또 부모로서 아이들에게 먼저 대답을 해주시면서 함께 좀 가정예배가 어, 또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께서 조금이나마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예, 어, 요즘 하루하루 사시는데 어떠신가요?
어, 생각보다 힘들게 살아가는 또 가정도 있으리라 믿고 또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듣게 됩니다. 어, 많이 녹록지 않은 이 현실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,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 함께 겸허히 또 이 시간을 또 받아들이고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여서 그 가정 가정마다 주님이 주실 간증의 거리들이, 은혜의 현장들이 어, 더 많아지길, 더 풍성해지길 어, 기도합니다. 우리 성도님들, 또 우리 중등부 학부모님들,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길 원하고요. 주어진 하루하루 어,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리고 또 하반기가 되면서 저희가 아직 계획 중에 있는데요. 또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세미나라든지 또 학부모 교육, 또 교사 세미나 여러 가지 기도하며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어, 또 우리 성도님들, 우리 부모님들 혹시 어, 중고등부에서 아니면 뉴젠에서 우리 교회에서 좀 이런 것을 해주면 좋겠습니다라는 의견들이 혹시 있으시다면 어, 마음껏 편하게 얘기해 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물론 전체가 다 반영되진 않습니다. 그러나 어, 또 적극적으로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또 논의를 통해 필요한 거는 더 역동적으로 또 진행할 수 있도록 많은 의견들 주셔서 저희 교회가 또 성도들의 또 니즈, 또 성도들의 어떤 필요를 채우고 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여기서 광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순종의 기쁨을 누려요.